오늘은 10월 10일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영적 관계에서는 단계적으로 자라나지 않습니다. 영적 관계에 있든지 아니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점점 더 깨끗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있고 그 안에서 행하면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순종의 문제로서 순종하는 즉시 관계가 완벽하게 됩니다. 한순간이라도 순종에서 벗어나면 어두움과 죽음이 당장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네, 저는 이거를 참 느끼고 있었는데 이거를 제가 관계하는 분들에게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또 생각을 했죠. 이거는 지금 챔버스라든지 진짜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들은 다 기본적으로 기독교가 말하는 그 현관으로 딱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죄라는 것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서 내 맘대로 산다는 거는 거짓이거든요. 어떻게 하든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그 첫 번째 단추를 제대로 안 끼우면 그 다음은 다 소용이 없어요. 대체적으로 지식적인 동의만 하지 자기를 회의하거나 자기 삶을 회의하지 않고 계속 자기를 믿어요. 자기 지식, 자기 노력. 죄인이 아닌 거죠. 네. 내가 구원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의인이라는 생각인 거죠. 이렇게 글자가 써 있어도 깨닫지를 못해요. 죄를 버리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가 좀 영적으로 깊이 들어오면 딱 대화가 안 되는 거를 느껴요. 어떻게 영이 다르니까 이것이 문법이 다른 걸 확실히 느끼겠어요. 그게 말이 안 통해요. 영과 육에 있으면. 그냥 조금 뭐 불편하다거나 조금 빗나갔다가 아니라 완전히 그 딴소리를 하는 다른 말을 하는 것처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생명과 사망의 문제는 거죠. 이건 정말 영적으로 아주 영적인 문법에서 아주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사람들한테 잘하고 내가 관리하는 인생을 잘 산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막힌 게 있으면 한순간이라도 순종에서 벗어나면 죽음이 장장 역사한다. 바로 사망의 역사예요. 죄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거를 잘 못 느껴서 제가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그때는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니까. 그때 왜 이해를 못 하냐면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고 의로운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결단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느껴지지 않죠, 당연히. 사망 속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죄를 다 버리고, 죄가 지금 10개인데 뭐 게으른 것, 뭐 더러운 것, 미루는 것, 쓰레기 던지는 거, 안 씻는 거, 아, 내가 지금 세수했고 청소 쓰레기 치웠고 아침 일찍 일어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깨끗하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죄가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아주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합당한 태도를 만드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거는 뭔가 삐걱한 문제가 생기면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은 뭔가가 있구나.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생각을 교정해 나가시거든요. 이건 굉장히 마음적인 문제예요. 사람들 속이는 것처럼 행동을 다 함으로써 괜찮은 게 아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양심의 찔림이죠. 누군가 싸웠는데 아, 나 몰랐다고. 차를 긁었는데 몰랐어요. 그냥 뭐 잘 생각도 안 나고 졸려서 해가지고 좀 정확하게 내가 한 것 같지는 않고 정확하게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아니라고. 내가 한 거 아니라고. 그래서 목소리가 커서 이겼어요. 우리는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너 거짓말하는 거야? 라고 하면 우리는 바로 어둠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 사람이 나한테 복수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너 그거 아니야. 빨리 버리고 회개해. 라고 하는 걸 안 받아들이면은 우리는 그냥 바로 어둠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그 행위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이 말씀을 못 알아듣고 혹은 알아들어도 인정하기 싫고 또 세수하고 목욕하고 청소하고 쓰레기 던지고 하는 거예요. 쓰레기 치우고. 이런 행위가 아니에요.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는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의 그 죄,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죄의 나무인데 이 죄의 나무 이파리에서 떨어진 낙엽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도 또 떨어지는데? 이 죄의 나무의 뿌리가 사망하지 않고는 매일매일 이파리가 떨어지는데 그게 죄를 해결한 거겠어요? 그러니까 그 죄를 다스릴 수 있는 생명은 하나님께 달린 거고 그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는 이 생명을 많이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생명이 충만한 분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관찰하시면서 우리 죄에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주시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관계하는 사람 속에서 일어나는 이 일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뭐가 일어나는지. 그러면 정말 하나님과 관계하는 이제 사람이면요, 내가 아무리 억울하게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과 내 권리를 주장해서 싸우게 하지 않으시죠. 가장 먼저 하나님은 내가 당하고 억울하더라도 내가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고 당하게 했던 것들을 생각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왜 그러냐면 이걸 잘 하셔야 돼요. 회개하지 않은 죄는 없어지지 않아요. 주님, 저 이 죄를 회개했습니다. 회개하죠. 또 죄를 짓잖아요. 또 짓잖아요. 또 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또 담배를 폈습니다. 이런 건 회개가 아니에요. 어떤 죄인이어도 주님이 우리를 받으시고 그 십자가의 구속으로 구원하실 수 있지만 그거는 굉장히 값지고 귀한 거기 때문에 회개한 다음에는 이 죄를 짓지 않는 삶으로 전적으로 나가는 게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쉽게 그냥 후회하는 식으로 또 죄 지었어요. 또 술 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그분에게 십자가를 계속 지우는 거랑 똑같은 거죠. 맨날 그 바람 피고 폭력을 쓰는 남편이 맨날 손이 발이 되도록 빈대잖아요. 그래도 또 때리고 또 때리고 하잖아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제일 무서운 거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홀히 여길 수가 없는데 우리가 만홀히 여기잖아요. 하나님이 그 생명의 문을 닫으시면 그냥 그 인간은 동물이 되는 거예요. 그냥 죄의 노예에 돼서 토한데 그냥 자기가 토한데 뒹구는 그런 인간이 되는 거예요. 이걸 굉장히 무서워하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대부분.
하나님의 모든 계시는 우리의 순종에 의해 열릴 때까지 봉하여져 있습니다. 철학이나 사고를 통해 그 계시들을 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즉시 진리의 빛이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노심초사 고민한다고 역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 진리에 젖을 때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알 수 있는 길은 찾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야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보여주시는 것들을 순종하십시오.
네, 제가 젊을 때부터 청년부 간사를 했었고, 지금까지 계속 신앙 안에서, 물론 제가 추구하는 길을 가기도 했지만, 그 신앙의 도전을 드리고 길을 알려드리고 했었고, 이런 과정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때는 왜 이런 것이 안 되는지, 나름 뭐 진지해 보였거든요. 그 사람들도. 그래서 너무 안 돼서 막 고통스러워요. 왜 안 되지? 안 뚫리지? 근데 챔버스가 한 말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본인들이 그걸 추구하고 싶지 복음에 복종하진 않아요.
그래서 믿어지지 않는 사람을 공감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 너 힘들겠다. 아, 왜 안 믿어질까? 나는 잘 믿어지는데. 이렇게 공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되는 이유에는 복종하고자 하지 않는 자아가 존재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문을 다 닫으시는 거죠. 아니, 제가 만약에 음식 장사를 하는데 어떤 사람을 이제 고용을 해서 요리를 가르쳐서 이제 직원으로 계속 오래 가고 싶은데 그 사람 자체가 와서 이 집의 비법을 빼내서 내가 한 6개월 있다가 내 장사를 하리라. 그러면 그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아는 주인이라면 그 사람한테 <laughs> 비법을 가르쳐 주겠습니까? TV 같은 데서 뭐 비법, 뭐 맛있는 집 가서 뭐 소스 만드는 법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뭐 이런 거 있죠. 아, 이건 비법입니다. 뭐 들어가는지 모르지만 하얀 가루 같은 거 이렇게 넣죠. 어느 정도 가르쳐 주는 것 같지만 진짜 비법은 자식한테도 안 가르쳐 준다라는 그런 말을 하죠. 인간도 당하진 않는다는 거죠. 인간들에게 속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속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비법은 죽을 때까지 정말 이 가업을 이을 그 한 사람한테만 알려주는 경우가 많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속을 리가 없고 뭐가 안 뚫리면은 잘못된 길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자기 마음대로 가서 거기 문을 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리의 문으로 네가 더듬어서 찾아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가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저쪽 북쪽으로 열심히 갔으니까 그냥 거기 문 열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나아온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진리에 복종해서 진리 안에 있고자 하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드물어요. 왜냐하면 진리에 복종한다는 거는 내 판단을 내려놓는다는 걸 의미해요. 이거를 정확하게 키에르케고르도 말했더라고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판단과 이해를 내려놓는다는 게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자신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고 나는 진리가 아니고 정말 생명을 얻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는 누가 그걸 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진리의 지식을 자기 생각으로 이제 뭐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이건 맞네, 뭐 틀리네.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에게 평가받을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니, 저 같은 사람도 제가 뭐 겉으로 뭐 이렇게 타이틀은 없어도 이 분야에서는 굉장히 정직하게 관찰하고 공부하고 했기 때문에 나름 전문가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저에 대해서. 근데 어떤 사람이 어떤 형제가 와서 아, 당신이 나를 좀 가르칠 만한지 내가 평가해 보겠다 그러면 그냥 가라고. 그 초보자에게 평가를 받아서 아, 합격입니다. 당신은 저 선생님이 되게 합격입니다. 그거는 선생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챔버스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요소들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지식을 가지고 막 파헤쳐서 알고자 한다든지, 안 되는 방법으로 뭐 열심히 했으니까 받아달라고 한다든지. 하지만 절대 복종은 하지 않아요. 복종은 자기 판단을 내려놓고, 그러니까 위험의 요소가 있죠. 복종은 이 복종을 했을 때, 순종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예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확실성으로 들어가는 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안 하려고 그러죠. 순종을 하는데, 아, 순종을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100만 원을 순종하면 50만 원은 어떻게 되고, 50만 원은 이렇게 되고, 뭐 50만 원 이자가 되겠네? 네, 그러면 제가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순종이 아닌 거예요. 순종, 100만 원을 잃을 수도 있는, 하지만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열매를 맺을지는 모르지만 내 생각대로 안 될 수 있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순종인 거죠. 그러니까 자아가 충만하고 자기가 할 수 있다고 느끼는 사람이 이 길로 올 리는 없겠죠. 네, 다음 읽어주세요.
그러면 즉시 그 다음 진리가 열릴 것입니다. 한순간에 과감한 순종이면 태양빛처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을 순종은 뒤로 하고 성령의 사역에 대한 방대한 책을 읽으며 나도 언젠가는 이런 일들을 이해하게 되겠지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순종을 통해 당장 그 진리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부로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순종이라도 그것에 의해 하늘이 열리며 당장 하늘의 가장 깊은 심오한 진리가 당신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순종하기까지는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에 대한 더 깊은 진리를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가 되는 것을 조심하십시오.
네, 지금 이 순종 안에 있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제가 볼 땐 생명을 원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뭐 할 일이 없거나 그냥 뭐 세상에서 시집 읽는 것처럼 기독교적 철학책을 좀 읽어볼까? 약간 이런 식의 그냥 부유한 마음이지 그 생명 안에 진리에 간절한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선물이기도 하면서도 굉장히 뭐 힘들었죠. 저는 진리를 알고 싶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을 한 거예요. 실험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그런 마음이 어떻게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런 대가를 치른 이유는 진리를 얻고 싶어서예요.
근데 사람들은 얻고 싶지만 대가는 치르지 않고 그런 거는 이제 없어도 되는 거죠. 절박하고 간절하고 그 갈망이 진짜일 때 가장 바른 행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보면은 제가 간 길로 가지 않는 이유들은 가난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그냥 부유하고 하나님이 뭐 A, B, C, D, E, F, G 중에서 어느 하나님이어도 상관이 없고 인생은 자기 생각과 판단으로 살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끄적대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끄적대고 저렇게 끄적대고. 근데 이제 진리를 제가 찾았던 거는 이런 생각이 들었죠. 진리가 정말 있다면은 그게 아닌 건 다 아닌 거예요. 저는 이런 생각이 정말 들었거든요. 하나님이 정말 계시고 사실이고 창조가 됐고 그분의 말씀이 진리라면 그것을 외면한 삶은 다 아닌 거죠. X에 X. 그러니까 이거는 세상적으로도 좀 대가들은 이런 말을 다 하죠. 아무리 제자들이 열심히 했다고 해도 채점은 선생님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채점도 자기가 해요. 방법도 자기 맘대로. 채점도 자기가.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이 종교성이 아니게 진리에 접근하시려면 이걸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찰리 커크 그거 그게 정말 복음의 핵심이에요. 30초 후에 죽는다면 영원을 가르는 심판대에 서게 된다. 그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고백할 것이냐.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런 말은 안 하고 있죠. 그냥 복음이, 또 제가 저는 정말 이 복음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과학적이고 사실에 기반한 진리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지식을 알려드리면 그냥 그 지식에 취하지 예수님에게 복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정말 좁은 문이다. 성경이 딱 맞는 말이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물은 좁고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 네, 지금 여기에 많은 뭐 기독교 책, 진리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 지금은 많이 이렇게 뭐 생명으로 생명을 얻는 길이 많아 보이지만 정말 생명을 얻는 길은 좁고 협착하고 정말 생명을 찾는 사람은 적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적음 속에 속하는 사람이 될지 많음 속에서 헤매고 자기 기만에 빠지는 사람이 될지는 이제 본인들의 선택이겠죠. 네, 이상으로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마치겠습니다.